스포츠강 이세영, 운동선수와 연애 싫은 이유는? 이세영은 19일 방송된 JTBC 아는 형님에서 드라마 웃음의 붉은 끝동 종영 후 휴식을 취하고 있다며 소파에서 방구석 스포츠를 하고 있다고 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를 좋아하고 축구 게임 좋아해서 열심히 하다가 서버가 종료돼서 못했다며 서버가 종료돼서 울었다고 했다. 이세영은 스포츠 만화를 좋아해 슬램덩크를 좋아하고 복싱 만화도 봤다며 복싱을 배울까 했는데 마음만 먹고 있다고 했다. 이세영은 이러다 운동선수 만나겠다는 이수근의 질문에 운동선수는 싫다. 아버지가 합기도 구단이라 무술을 잘하시는데 관절을 아파해 하셔서 가슴 아프고 속상하다고 했다. 이세영 본명 이세영이며 1992년 12월 20일 생으로 나이는 30살이라고 합니다. 키 163cm, 혈액형 O형이고 고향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 출생이라고 해요. 가족은 부모님과 언니 이세은이 있으며 학력사항 서울방배초등학교, 서문여자중학교, 서문여자고등학교, 성신여자대학교 미디어영상연기학과 졸업이라고 합니다. 1997년 SBS 드라마 형제의 강으로 아역 데뷔하였고 소속사는 프레인 TPC입니다. 이세영은 과거 어릴 때 아역 배우 출신으로 1997년 SBS 드라마 형제의 강으로 데뷔하였으며 수많은 작품에서 아역으로 활약했으며 2004년부터는 누군가의 어렸을 적이 아닌 배역을 맡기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9살 인생과 여선생 vs 여제자 등 영화에서도 주연을 꿰차는 등 많은 관심을 받기도 하였죠. 이세영은 성장하면서 어렸을 적의 미모를 그대로 가진 채 자란 아역 배우 중 한 명입니다. 이세영은 2003년 MBC 사극 드라마 대장금에서 최금영역 역을 연기하며 본격적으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끊임없이 드라마 출연을 이어가다가 학업에 집중하기 위해 휴식과 활동을 병행하다 고등학생이 되어서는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학업에 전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학창시절에는 아역 배우들의 고질적인 왕따 문제를 겪을까봐 일부러 친구들에게 연예인이라는 이미지를 없애려고 노력을 하였다고 하는데 밥을 일부러 많이 많이 먹는다든지 누가 장난을 치면 같이 장난을 치며 엉뚱하고 명랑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왕따 문제를 떨칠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세영은 2017년 KBS 주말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 출연하며 높은 시청률과 함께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으며 2018년까지 이어진 화유기, 주말 사용 설명서 등 학업을 준비할 때 이후 거의 한 해도 빠짐없이 작품을 이어갔습니다. 2019년, 2020년에도 각각 왕이 된 남자와 의사요한, 메모리스트, 카이로스의 쉴 틈 없이 활동을 이어갔죠.
이세영은 인형 같은 외모만큼이나 예쁜 마음씨를 가지고 있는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배우가 되기 위해 장애인 인식 개선 캠페인을 비롯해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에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교육에 관심이 많아 먼 훗날 아이들을 위해 교육재단을 만들고 싶다는 멋진 꿈을 지니고 있다고 하네요. 아직까지 이세영은 남자친구 열애설이 터진 적은 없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연기와 올해 연기대상까지 이름을 올리기를 응원해보겠습니다.